와, 장난 아니다. 이거 계기판이. 이거 뭐야? 뭐 기능들이 이렇게 많은 거야? 내비도 나오고, 뭐 긴급제동 뭐 전방 추돌, 뭐 차선 유지 보조. 와, 이렇게 좋아졌다고? 이 차가? 와, 이 차가 내가 어렸을 때 수사반장 아니 너?
당연히 알죠.
<laughs> 맞아.
빠바바바밤 빠밤 빠밤 빠바바바밤 빠밤 빠밤.
와, 그때 보던 차인데, 야, 진짜 이 전통하고 명성이 진짜 자자한 차량인데 지금 중고차 시장에선 가성비가 너무 좋거든? 야, 그때 내가 진짜로 우리 친구 아버님이 이 차를 타고 다녔어. 그때 어디냐면 쌍용의 플래그십 SUV였거든? 딱 차도 엄청 컸었거든. 그래서 뒷좌석에 앉으면 이렇게 앉는 게 아니라 지금은 막 2열도 보면은 이렇게 앉잖아. 앞을 보고.
그쵸.
그때는 어떻게 앉았냐면 이렇게 앉았어. 이렇게 서로 마주보고.
아, 쳐다보면서.
<laughs> 야, 그때 진짜 수사반장 나왔을 때 차 이쁘다. 지금도 아마 이거 지프 생각하시는 분들 있을 거야. 이제 이게 만약에 전신이 이제 동아자동차인가?
그쵸.
그거였다가 이제 쌍용이 인수하면서 또 이 차가 유명했었거든. 제가 중고차 처음 시작했을 때도 이 차 매입해다가 많이 이제 판매를 했었는데 이렇게 좋아졌어. 진짜 봐봐, 실내 한번.
멋있어요. 아, 그리고 뭔가 여기 ambient가 뭐가 깊이가 있는 것 같아.
<laughs> 응.
뭐지 이거?
아, 그러니까. 와, 너무 이뻐졌다 진짜. 나는 깜짝 놀랬다 진짜. 오늘 진짜 명성과 전통을 가지고 있는 SUV 최강자였던 차량, 오늘 이 차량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영상 보러 왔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고 가야지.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형님 누나들 반갑습니다. 와우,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명성과 역사를 지니고 있는 SUV의 최강자였던 차량 뷰티풀 코란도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제가 코란도 하면 생각나는 게 뭐냐면 딱 코란도 하면 수사반장이 생각났었거든요. 어렸을 때 TV 앞에서 보던 우리 최불암 형님이 출연했었던 빠바바밤 빠바바밤, 와, 그 드라마가 너무 생각나게 하는 차량이고요. 이때 당시에 제가 어렸을 때 당시에는 부잣집에서 타고 다니는 차였어. 제 친구 중에 또 부자인 친구가 있었는데 걔네 아빠 차에 탔던 기억이 진짜 와, 그때가 생각이 나는 차량인데요. 그때는 차가 이제 앞쪽으로 앉잖아요, 의자를. 2열에 탑승을 하면. 근데 그때는 이렇게 앉았어. 마주보고 친구들끼리 앉아가지고 대화하면서 가던 생각이 나게끔 하는 차량, 오늘 뷰티풀 코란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스펙 먼저 정리를 해드릴게요. 2019년형이고요. 2019년 5월에 출고된 KGM의 뷰티풀 코란도 1.6 이륜 구동의 디젤 모델이고요. 자, 딜라이트 플러스 등급의 차량이라서 옵션까지도 빵빵합니다.
블레이드 콕핏 패키지가 들어가 있고요. 앞쪽으로는 딥 컨트롤 패키지까지 적용이 돼 있어 가지고요. 또 운전하실 때 안전과 편의성을 제공하는 또 기능들도 어마무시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 와, 실내가 너무 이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차 크기가 이제 거의 중형급 돼 보여요. 너무나도 큰 사이즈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야, 가격은 정말로 저렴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진짜로 중고차 시장에서는 가성비 차로 통하는 차량이고요. 이만한 옵션에 이만한 차 크기에 이만한 연비에, 와, 이런 가격이 나올 수가 있나 싶을 정도로 가성비가 너무 좋은 차량입니다. 자, 전면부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상태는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돌팀 현상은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후드 부분은요, 오, 너무 깨끗해요. 자, 후드 부분 크게 돌팀 현상 안 느껴지고 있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헤드램프 상태도 백화 현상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반대쪽 헤드램프도요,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LED 헤드램프가 적용이 돼 있어가지고요, 가시거리도 아주 좋습니다. 현존하는 헤드램프 중에 가시거리가 가장 좋은 반짝반짝이는 LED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싶고요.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전방 센서 적용되어 있고요. 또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 딥 컨트롤 패키지가 적용이 돼 있어가지고 전방 추돌 감지 그리고 긴급 제동 들어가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야, 차량 상태는 정말 끝내줍니다. 또 아우, 제가 또 빼놓은 게 있네요. 주행거리는 13만 킬로 정도 주행을 했고요. 이 차량 1인 신조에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운전석 측면부로 빠르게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운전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운전석 쪽 측면부, 와우, 외판 상태요 넘버원 따봉. 야, 외판 상태 문콕도 안 느껴질 만큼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휀다 부분요, 그냥 깨끗합니다. 이런 가니쉬 부분에서 많은 차들이 손상되거나 파손되거나 변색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자, 타이어 트레드는 60에서 70% 정도 남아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도 아직 많이 남아 있고요. 휠은 18인치 다이아몬드 커팅 휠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휠 상태도요, 주차 흠집 없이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자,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살짝의 미세한 붓터치 하나 들어가 있는 부분이 있고요. 자, 앞도어 쪽, 와우, 문콕도 안 느껴지고 있습니다. 자, 뒷도어 쪽도요, 쿼터까지요. 따봉. 와우, 외판 상태는요, 야, 정말로 문콕 하나 안 느껴질 만큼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완전 좋은데요. 자, 뒷타이어 트레드는 한 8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너무나 많이 남아 있고요. 자, 휠 상태도요, 주차 흠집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주차 흠집이 없는 차들 보면요, 전차주님께서 주차하실 때도 세심하게 꼼꼼하게 이렇게 보도블록이 많이 긁히잖아요. 근데 주차하실 때마다 이렇게 세심하게 또 신경을 써서 주차를 했다라는 거, 그리고 애지중지 탔다라는 거를 유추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운전석 쪽 외판 상태는요, 아주 양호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다라고 말씀드리면서요. 자, 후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2019년형 뷰티풀 코란도 차량 후면부에 왔습니다. 와우, 후면부 뷰티풀한데요. 자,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야, 이 쌍용의 엠블럼 너무나도 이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코란도라는 레터링도 이쁘게 잘 들어가 있고요. 후면부에서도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신 게 보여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테일 램프 상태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반대쪽 역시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자, 후방 센서 적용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트렁크 공간도 쫙 보시게 되면, 야, 외관만큼이나 트렁크 공간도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험한 짐 싣고 막 사용하시다 보면은 이런 가니쉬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그리고 약 측면부에 기스 같은 게 많이 생겨요. 하지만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해 주신 게 보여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또 이렇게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 수납 공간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수납 공간 잘 들어가 있고요. 자, 그러면 제가 요새 이제 캠핑이나 차박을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공간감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한번 폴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진짜 옛날 생각난다. <laughs> 코란도. <laughs> 옛날에는 진짜로 어떻게 앉았냐면요, 제가 친구들이랑 같이 앉으면은 이렇게 좌식으로 돼 있어가지고 여기 한 명, 여기 한 명 이렇게 앉아서 갔었거든요. 이렇게 좌식으로 돼가지고. 근데는 지금은 이렇게 나오네요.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공간감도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오, 야, 그냥 뭐 차박도 무리가 없을 만한 크기의 뷰티풀 코란도 차량이고요. 야, 실내에서 향기가 나고 있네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신 뷰티풀 코란도고요. 자, 이제 보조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보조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보조석 쪽 측면부 외판 상태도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타이어 트레드는 한 60에서 70% 정도 남아 있고요. 휠 상태요, 와우, 정말로 주차 잘 하셨나봐요. 주차 흠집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 휀다 부분도 그냥 깨끗합니다. 자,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 앞도어 쪽도요, 거의 문콕도 안 느껴질 만큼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뒷도어 쪽 쿼터까지 따봉. 와우, 이렇게 관리를 잘 하신다고? 야, 정말로 이 정도 급이면은 개인 주차장 있을 거야. 이거 뭐 맨날 하는 말이지만 이렇게 또 깨끗하게 또 힘들거든요. 요새 아파트 주차장 협소하고 하다 보니까 문콕 당하기 일수거든요. 저도 좀 속상할 때가 많아요. 근데 그걸 누구한테 하소연하기도 그렇고, 아, 진짜 우리 킹카 구독자 형님 누나들은 문콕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상대방의 배려고 예의입니다. 자, 문콕 하시면 안 됩니다. 자, 뒷타이어 트레드는요 80% 이상 남아 있고요. 휠 상태도요, 와, 여기만 살짝 아쉽게 주차 흠집이 미세하게 있네요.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거의 영상으로는 티도 안 날 만큼의 미세한 흠집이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야, 요 roof rack도 여기 이제 또 루프 캐리어 같은 거 올려가지고 캠핑이나 차박하실 때 너무나도 잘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핫바리 모델에는 요것도 안 들어가요. 자, 얘는 딜라이트 플러스 등급의 차량이기 때문에 옵션까지도 빵빵한 차량입니다. 자, 여기서 저희가 항상 성능기록부 고지를 해드리잖아요. 성능기록부 첫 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장 쭉 보시게 되면은 와우, 이 차량, 자, 1인 신조에 용도 이력 없습니다. 당연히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두 번째 장 보여드려볼게요. 두 번째 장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 엔진 미션 주요 부품에서 미세누유 없는 올량호 차량이고요. 와, 엔진 소리도 좋고 연비도 좋고, 그러니까 평균 연비가 한 14.5km 정도 나오고요. 1년 세금 대략적으로 한 23만원에서 25만원 사이 정도라고 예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세금도 저렴하지, 연비도 좋지, 실내 거주성도 좋지. 아우, 따봉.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실내로 이동해서 실내 상태는 어떻고 실내 어떤 옵션이 적용되어 있는지 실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뷰티풀 코란도 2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와, 2열 너무나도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공간감도 아주 좋습니다. legroom 공간 잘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헤드룸 공간도 너무나도 잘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도어 트림 쪽 보시게 되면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바닥에 보시면 코일 매트도 깔아놨고요. 자, 12V 시거잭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시트 상태는요 깔끔해요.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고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카시트를 이용하신 것 같아요. 카시트 자국은 조금 남아있는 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2구 컵홀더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담배 냄새도 전혀 안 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카시트 적용한 것들 보시게 되면 패밀리카로 이용을 하셨기 때문에 거의 흡연은 안 하시더라고요. 그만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자, 이제 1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도어 트림 보여드리기 전에요, 우리 형님도 좋아하시는 후측방 경보 들어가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도어 트림 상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도어 트림 상태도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ambient도 너무 이쁘게 잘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깊숙하게 층져서 들어가 있는 모습이라고 봐야 될까요? 좀 깊은 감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사이드미러, 전동 사이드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사이드미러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윈도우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윈도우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2열 한번 볼까요? 2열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운전석 시트 상태 한번 볼게요. 운전석 시트 상태는 여기 살짝 해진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저희가 출고를 할 때 또 복원을 해서 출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빼놓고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좀 이렇게 쿠션이 죽거나 하는 부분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쿠션도 살아 있습니다. 쿠션이 살아 있어. <laughs> 자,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차선 이탈 경보 들어가 있고요.
살아있네. 에?
후측방 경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나머지는 실내 탑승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실내 탑승을 했습니다. 와, 실내 너무 이쁘다. 하지만 보조석 시트 상태 먼저 말씀드릴게요. 보조석 시트 상태는요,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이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자, 이제 실내로 탑승하시죠. 자, 실내 탑승을 했고요. 와, 디젤임에도 불구하고요, 떨림 전혀 안 느껴지고 있고요. 오, 조용해요. 디젤임에도 불구하고 진동 크게 안 느껴지고 조용하다. 그럼 끝난 거 아니에요? <laughs> 근데 보시게 되면은 와, 실내가 너무 이쁘지 않아요? 야, 이런 디지털 계기판에다가 9인치 내비게이션에다가 이런 부분도 ambient도요, 너무나도 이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여기 도어 쪽에도 ambient 너무나도 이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전반적으로요, 와, 그냥 딱 봤을 때 최첨단 같아. 최첨단. 내가 봤을 때는 <laughs> 너무나도 깔끔한 디스플레이에다가 이런 센터 fascia도 너무나도 이쁘게 잘 빠졌고요. 야, 근데 가격은 정말로 저렴하게 준비를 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리면서 먼저 계기판 먼저 보여드려 볼게요. 계기판 보시게 되면 경고등 없이, 와, 너무 이쁜데? 뷰티풀. <laughs> 자, 정확한 주행거리는요, 13만 617km를 정확하게 주행한 차량입니다. 또 계기판 보시면 기능들이 너무 많아요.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 계기판도 너무나 이쁘게 잘 변하고 있고요. 자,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대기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내비게이션도 나옵니다. 화면으로 화면 나오고, 한 번 더 가시면 주행 보조 설정이 있고요. 자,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긴급 제동 시스템, 전방 추돌 경보 민감도, speed limit 경고, 차선 유지 보조 설정, 이렇게 안전과 편의성을 제공하는 이런 기능들까지도 싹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스티어링 휠 상태도요, 야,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라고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또 재미를 위한 paddle shift 적용이 되어 있고요. 뒤쪽으로 오토 라이트 Auto high beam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auto rain 센서도 적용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자, 음성 인식, 블루투스 가능합니다. 그리고 핸들 열선은 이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반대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크루즈 컨트롤을 적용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자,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ECM 하이패스 룸미러 적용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2채널 블랙박스까지 적용되어 있고요. 또 9인치 스마트 미러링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또 안쪽으로 모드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터치감 너무 좋은데요. 자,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어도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안드로이드 오토랑 애플 카플레이가 지원이 되면은 좋은 점이 이제 요새 이제 티맵을 많이 이용하시잖아요. 미러링 하셔가지고 티맵 이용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이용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내비도 큼지막하니 터치감도 괜찮아요. 이렇게 보시면 DMB 이렇게 터치감도 이게 터치감 안 좋으면은 좀 짜증날 수도 있거든요. 근데 터치감마저도 아주 좋고요. 자, 밑에 쪽 보시게 되면 공조 버튼 들어가 있고요. 자, 다시 밑에 쪽 보시게 되면 운전석 쪽 통풍 열선 적용되어 있고요. 보조석 통풍 열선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USB 포트 들어가 있고요. 12V 시거잭. 와우. 그리고 또 이렇게 키도 두 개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중고차 구매하시다 보면 키 한 개짜리 많이 있잖아요. 하지만 이 차량 전사님께서 잘 관리해 주셔가지고 두 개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차체 자세 장치 들어가 있고요. 경사로 밀림 방지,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를 설정하는 버튼 들어가 있어요. 스포츠 모드, 노멀, 이렇게 윈터, 이렇게 모드를 설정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후방 카메라 화질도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auto hand stop 빼놨네요. Auto hand stop 들어가 있고요. 이거 컵 홀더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armrest 공간도요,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자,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해서요, 정말 실내 공간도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신 차량입니다. 자, 나가서 이제 정말로 저렴한 가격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제 가격을 오픈할 시간이 <laughs> 왔습니다. 와우, 전 놀랬어요, 진짜. 실내도 너무 이쁘고요. 또 안전과 편의성을 제공하는 여러 기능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10.25인치 또 디지털 클러스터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약간 젊은 감성도 느낄 수 있는, 제가 말하는 최첨단이 들어가 있는 것 같은 뷰티풀 코란도 차량이었고요. 외관 상태, 실내 상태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해서요, 이 정도 외판 상태면요, 100점 만점에 한 90점 정도 주고 싶은 외관 상태와 실내 상태를 가지고 있고요. 그렇다고 해서 신차처럼 완전 깨끗한 건 아닙니다. 제가 막 경험상 봤을 때 이 정도면은 A급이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자, 차량이었고요. LED 헤드램프에 야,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후측방 경보에 옵션도 빵빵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타이어 tread도 아직 많이 남아있는 차량이었습니다. 간단하게 스펙 정리하고요, 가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2019년형이고요. 2019년 5월에 출고된 쌍용 KGM이죠.
자, 뷰티풀 코란도 1.6 디젤 딜라이트 플러스 등급의 차량이었고요. 와우, 진짜 차량 상태는 따봉. 자, 우리 수사반장을 생각하게 하는 코란도 차량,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1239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꾸 제가 마음속에서 끌어올리잖아요. 침이 나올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약간 움츠렸습니다. 자, 가격도 가성비 있는 가격에 준비를 했고요. 뭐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현대기아처럼 만약에 요 정도 급으로 가신다 하면은 못해도 1000만원 중후반선 정도 가거든요. 하지만 가성비가 너무 좋은 뷰티풀 코란도 차량이었고요. 자, 이 차량 한번 운행해보고 싶다, 한번 구매해보고 싶다 하신다면 바로 위에 이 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끝난 거 아니죠? 빡! 소원성취, 빡! 만수무강, 빡! 만사형통, 부자돼서 킹카에서 차를 구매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와우, 너무 좋다.